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전합니다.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에 <coughs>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조금 몸살기가 살짝 있는데 다행히 처방을 받고 지금 약을 먹은 상태라 조금 낫습니다. 그나마 하지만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팟캐스트 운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면서요. 오늘 국내 자동차 소식은 세계 이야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소식 바로 산업통상자원부 이야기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요, 지난 1일에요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개발을 목표로 정부 연구개발 과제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배터리 판매량 36%를 점유하고 있는 전기차용 리튬 인산철 배터리 시장에서 이 시장을 선점하고 중국세와 본격적인 경쟁을 한다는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233억을 투입해서 2026년까지 정부가 164억 원, 민간에 65억 원 등 이렇게 해서 총 233억 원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가격 이점에도 불구하고 낮은 에너지 밀도와 짧은 주행거리 등 한계를 명확하게 평가하는데요. 그러나 핵심 광물들이 이제 가격이 급등하면서 코발트나 이런 니켈을 사용하지 않다는 게 않고 또 이 배터리 성능이 굉장히 개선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래서 에너지 밀도도 높이고 또 전극을 좀 두껍게 만들어 최대한 많은 리튬이온들이 셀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하고 또 제약을 하지 않도록 적합한 전해질도 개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 SDI, 휴메카, 에코프로비엠, 동아 일렉트로라이트, CIS 등의 주요 기업들이 참여를 한다고 하고요. 뿐만 아니라 경기대, 서강대, 서울과학기술대, 성균관대, 아주대, 한양대 등 주요 학계, 그 다음에 연구기관들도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환경부 이야기입니다. 환경부가 SK E&C, 그 다음 현대자동차, 전국 전세버스 조합이 손을 잡고요.
기업의 통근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경유비 CNG 버스를 친환경 수소버스로 전환하는 사업을 본격 추진을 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온실가스 국가 감축 목표를 달성하는 기여와 동시에 안전하고 효율적인 이동수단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협약을 ESG 선도기업 수소통근버스 전환 협약을 체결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요. 이미 지금 삼성전자는 이미 수소버스로 지금 통근버스를 한두 대 소수로 이제 시작하고 추후에 모든 버스, 통근버스에 수소버스를 전환을 한다고 이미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뿐만 아니라 또 현대자동차, 그 다음에 전국 버스 조합들도 또 수소버스를 전환해서 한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국토교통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정부 관련된 이야기를 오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국토교통부가요, 수소 부분의 탄소 중립 이행과 친환경차 전환 가속화를 위해 자동차의 친환경성을 평가하는 한국형 Green NCAP 평가기술 개발에 본격 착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Green NCAP는요, 자동차의 온실가스 배출량과 실내 공기질 등의 자동차 친환경성을 평가해 그 결과를 공개하는 제도로 이번 연구개발을 현재 시행 중인 자동차 안전평가와 함께 자동차의 친환경성과 안정성을 같이 평가를 하는 자동차 종합평가 제도로 확대하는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평가 방법은 유엔 산하 국제기구인 WP-29에서 논의되고 있는 국제기준을 반영을 위한 연구 기반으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국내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소리 추가, 이웃 추가 해주셔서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캐스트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가 아니죠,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